말씀입니다. 에스겔 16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1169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 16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내가 너를 돌보아 때 내가 난 때에 네 배꼽티를 찢었고 너를 손도 너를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물로 짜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핏덩이가 되어 다시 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핏두덩이라도 살아있자. 다시 이르기를 너는 핏두덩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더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가 보니 네 뼈가 사람을 말할 사람이더라. 네 옷으로 너를 덮어 옷으로 덮고 말고 네게는 후하고 언약하여 너를 위해 피가 짜여졌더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새로운 옷을 입히고 네 잠옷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옷으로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동물을 연결하여
이와 같이 네가 금, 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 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서는요, 태어난 이후에 버려진 여자아이가 잘 성장하여서 왕후가 되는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특별한 이야기인데요. 이 특별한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잊을 수 없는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그 은혜를 함께 나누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요, 특히 이 가나안 지역에서는 아이를 낳은 후에 그 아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특별히 또 성별이 여자아이인 경우에는 이 아이를 가져다가 버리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루살렘이 그런 존재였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출생 이후에 부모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그저 피투성이의 알몸으로 버려진 존재와도 같았다. 아무런 보호도 아무런 예쁨도 아무런 사랑도 받지 못했던 그런 존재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의 근본은 가나안이었습니다. 그 땅은 원래 가나안 땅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으로 들어가기 이전에 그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가 없었던, 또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지 않았던 이교도 사람들이었습니다. 원래 그 땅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땅이었던 것이죠. 바로 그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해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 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던 그때를 잊어버린 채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예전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잊어버려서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이 사랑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여겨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예전 모습을 떠올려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와 약속을 돌아보고 잊고 있었던 우리의 옛 모습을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도 놀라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경험하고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마주하며 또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은 그저 어려웠던 과거, 하나님을 몰랐던 과거, 나의 옛사람을 떠올리는 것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 고통의 상황 가운데에서, 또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상황 가운데에서, 죄악이 가득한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 주셨는지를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버려진 아이와도 같았던 이 예루살렘을 구해주셨고 보호해 주셨고 키워주셨고 귀한 옷으로 덮어주셨습니다. 이 옷으로 덮어주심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을 자신의 신부로 삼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우리가 붙잡아야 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모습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옷으로 덮어주셨습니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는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고통과 아픔에 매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난 시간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끊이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채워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버려진 예루살렘을 구해주셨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열방 가운데 높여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를 정결하게 하셨고 좋은 옷과 장식으로 꾸며주시고 특별히 화려한 왕관을 씌워서 왕후로 삼아 주셨습니다. 암흑만이 가득하였던 예루살렘이 이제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왕의 성읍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오늘 우리도 높여주고 계십니다. 피투성이로 버림받아 그저 들에 놓여진 어린아이와 같았던 우리들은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하더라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물며 높아지는 것은 꿈도 꿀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높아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높은 자리로 올라가기를 소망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고 또 높은 자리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의지하고 또 붙잡고 있는 것은 무엇이 되고 있습니까? 우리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의 이름을 높일 수 없습니다. 아니, 세상 가운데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것조차도 버거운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어리석고 오만하고 교만한 생각을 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로만 나옵니다. 잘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 그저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에서 감사와 기쁨을 고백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고 세상에서 높여주시기까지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는 우리들을 아무런 조건도 없이 높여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영원히 찬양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으로 친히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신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있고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의 눈물은 춤이 되고 우리의 아픔은 찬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그저 버려진 갓난아기와도 같았습니다. 미래가 없었고 암담하였고 참혹하였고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우리의 존재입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왕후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그 손길이 오늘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고백할 수 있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의 찬양으로 끊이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